안녕하세요, 창업쇼핑입니다. 오늘 주제는 챗GPT. 최근 에이아이 챗봇이 개발되면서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투자하고 현 시장을 뒤흔들 만큼 큰 파급력을 가지고 있는 챗지피티가 적어도 창업시장에서는 놓칠 수 없는 트렌드라 생각해서 챗지피티가 무엇인지, 그리고 챗지피티로 인해 앞으로 창업시장은 어떻게 변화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용 전개상 챗GPT 사용 방법과 프롬프트에 대해서는 마지막 부분에 넣어놨으니 영상 쭉 보시고 사용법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영상 시작합니다.
Don't even worry about it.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사이에 기술들은 빠르게 진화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산업들이 진보하면서 자연스럽게 로봇에 필요한 기술들이 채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일전에 말씀드린 주방의 협동 로봇들, 홀의 서빙 로봇들은 인력난을 채워줘서 당장 매장 운영에 도움이 될 수 있겠지만 한편 답답하고 걸리적거리는 게 사실이었습니다. 이유는 지금까지 로봇 기술 중 가장 발전이 느렸던 부분인 두뇌 때문이죠. 인지, 판단, 동작의 부분에서 아직도 인지와 판단을 사람이 하고 동작을 로봇이 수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복적인 일을 수행할 뿐 판단까지 해주는 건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챗GPT 등장으로 그동안 기계에 불과했던 로봇이 이제 생각을 할 수도 있다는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로봇의 두뇌가 생긴 거죠. 최근에 챗지피티를 만든 오픈에이아이가 노르웨이 로봇 기업 원엑스에 직접 투자하였는데, 개발하려고 하는 구조가 인간이 채팅으로 명령어를 보내면 챗지피티가 인식해 로봇으로 움직이는 코드로 바꾸고 최종적으로 로봇이 움직이게 되는 구조라고 합니다. 영화 아이언맨에 나오는 에이아이 비서 자비스가 토니 스타크에게 주문을 듣고 실물로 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것과 동일한 형태인 거죠. 이 챗지피티가 엄청난 양의 정보를 습득해서 연산 처리하고 로봇과 결합되어 사물을 스스로 인지하고 상황을 판단해서 신체를 제어해 최종 동작에 이르는 완전 자율화 로봇이 머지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최근 구글과 같은 빅테크 기업에서 더 빠르고 더 적은 전력을 소모하는 방식의 에이아이 반도체 기술에 클라우드 기술, 통신 기술이 결합하면 로봇의 두뇌는 데이터를 저장하지 않고 실시간으로 일을 처리할 수 있도록 바뀌겠죠. 마치 사람과 유사한 모습입니다. 최근에 챗지피티 파이브가 나온다는 루머도 있고 이런 형태로 계속 개발된다고 하면 머지않아 영화의 내용이 현실화될 것이라고 생각하며 그로 인해 변화될 창업시장에 대한 내용은 중간 부분부터 넣어놨습니다. 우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챗지피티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진실의 방으로.
기존까지 대화형 챗봇은 사람이 하는 말을 잘 못 알아듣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문법과 맞춤법을 완벽하게 구사하지 못할 뿐더러 언어의 특성상 해석의 차이가 너무 광범위하며 정말 인간 같은 대화를 위해서 인간이 갖고 있는 문화적 배경과 상식들도 가져가야 하기 때문에 동문서답하거나 아예 답변을 못하는 경우가 많아 단답형 외에는 활용도가 극히 제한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말 인간의 피드백을 통한 강화학습을 하는 기술 기반의 오픈에이아이가 개발한 대화 전문 인공지능 챗봇 챗지피티 삼 점 오가 출시하였습니다. 오 일 만에 일 일 이용자 수 백만 명이 넘어섰고 사십 일 만에 천만 명, 그리고 출시한 지 단 두 달 만에 월 이용자 일억 명을 돌파하며 인터넷 탄생 이후 최고의 소프트웨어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기존의 챗봇처럼 정보를 전달하는 게 아니라 사람과 했던 대화와 질문했던 내용들을 모두 기억하고 학습하면서 사람이 원하는 맥락들을 컴퓨터가 이해하고 사람이 원하는 답변을 해주는 기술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기존 챗봇과 가장 큰 차이점은 그냥 알아듣는 정도를 넘어서 웬만한 전문적인 지식들도 일반인 수준 이상을 보여주며 이전까지 본 적 없는 수준의 능력으로 사람들에게 놀라움을 줬었습니다. 그러나 챗지피티 삼 점 오는 한국어 지원은 하지만 한국어 관련해서는 대화의 답변 출력도 느리고 오류가 있거나 내용이 빈약한 답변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챗지피티의 정보 출처 자체가 미국 쪽의 정보가 많은 Common Crawl, 위키백과 같은 학습 데이터를 가져왔기 때문에 영어 데이터는 구십이 퍼센트에 달하는 반면 한국 데이터는 영 점 십구 퍼센트에 불과했었죠. 그리고 더 큰 원인은 한국의 주 검색 엔진인 네이버 때문입니다. 네이버는 쓰지 않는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로 한국에 대한 거의 대부분의 정보를 가지고 있는 포털 사이트인데 네이버는 크롤링에 매우 적대적인 정책을 펼치기 때문에 챗지피티는 알고리즘 성능을 떠나 한국에 대한 제대로 된 정보 수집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네이버는 세계 인터넷에서 격리되어 있는 것이나 다름없는 거죠. 따라서 챗지피티를 제대로 활용하고 싶으면 질문을 영어로 하는 것이 더 정확한 답변을 얻을 수 있어 딥엘, 네이버 파파고, 구글 번역기 등의 번역기와 한글로 작성해도 영어로 바로 번역해서 질문해주는 프롬프트 지니를 많이 사용했었습니다.
이제 제 겁니다.
그렇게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미 십억 달러를 투자했던 마이크로소프트가 아예 오픈 에이아이에게 백억 달러를 더 투자했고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사일 챗지피티의 최신 언어 모델인 gpt 사가 출시되었습니다. 챗지피티는 질문 내용들을 모두 기억하고 모두 학습 데이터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해 긍정적인 부분도 있지만 반대로 챗지피티의 정보가 눈덩이처럼 커질수록 위험한 요소들이 계속해서 거론되고 있습니다. 소설, 입사지원서, 수필과 같은 창작의 영역은 물론이고 전문 데이터 학습을 통해 코딩 작성, 특히 언어적인 업무를 주로 하는 의사, 변호사와 같은 전문직 시험 테스트를 했는데 상위 십 퍼센트 수준의 답변을 내놓으면서 인간의 능력을 점점 뛰어넘어 에이아이 때문에 직업을 잃어버리게 될 미래가 더 가까워졌다는 평가도 존재합니다. 결과적으로 지식과 기술의 발전 속도가 이전보다 훨씬 빨라지며 더 소수의 인력으로 더 높은 생산성을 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챗지피티로 질문하고 답하고 정보 얻고 뭐 여기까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앞으로의 큰 변화를 줄 것들은 여기서부터입니다. 오픈 에이아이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사일 ChatGPT plugin을 공개합니다. 개별 기업들의 서비스를 ChatGPT 안에 끌고 오는 일종의 플랫폼 형태의 서비스입니다. 쉽게 생각해서 현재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처럼 하나의 플랫폼에 챗지피티와 대화를 통해 각 기업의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익스피디아, 스픽, 오픈테이블 등 열한 개 업체가 플러그인에 입점되어 있고 챗지피티를 사용해 검색 예약 등을 진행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이미 입점되어 있는 여행 정보 사이트 익스피디아를 예를 들면 플러그인이 적용된 챗지피티에 오월 이일부터 오월 팔일까지 일본 여행 갈 건데 최저가 항공으로 두 명 왕복 예약해줘 라고 요청하면 실제로 검색, 추천, 예매까지 마칠 수 있다고 하네요. 지금까지는 일일이 검색해서 찾아야 했다면 ChatGPT plugin으로 개인의 시간과 비용, 건강, 취향 등의 데이터를 활용해 식당 예약, 여행, 쇼핑 등 최적화된 선택지를 내놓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ChatGPT 안에서 바로 실행까지 할 수 있게 되니 플러그인 도입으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의 세계가 될 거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누구나 입점이 가능해져 진입 장벽도 낮아 대기업부터 스타트업까지 입점 진행 중이며 점차 그 범위를 계속해서 늘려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마치 예전에 앱스토어처럼 플러그인을 적용한 모델들이 폭증할 듯 하네요. 이미 식품 기업들의 ChatGPT plugin 활용 사례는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의 장보기 어플 인스타카트는 고객이 음식이나 레시피를 질문하면 음식과 식자재를 추천해주고 장보기 기능을 활용해 마트 대리 쇼핑까지 연계하며 캐나다 전자상거래 기업 쇼피파이는 식품을 포함한 수만 개의 제품 중 구매자가 원하는 제품이나 새로운 제품을 찾아주는 에이아이 쇼핑 어시스턴트를 강화했다고 하네요. 대기업부터 스타트업까지 많은 식품, 외식업 기업에서 식자재 생산 개발부터 유통, 조리, 판매, 배달, 후처리 등이 간소화되고 자동화 흐름도 더욱 빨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부터 영상은 챗지피티를 통해 향후 몇 년 안에 변화될 일들에 대해서 제 생각을 녹여 상상해서 제작했습니다. 창업 쇼핑 제 개인적인 생각들이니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앞으로 변화될 미래의 모습 만나보시죠. 현재 테이블 오더는 많이 도입되고 있죠. 앞으로는 챗지피티를 활용해 음성 주문 시스템을 구축하게 됩니다. 테이블 오더가 고객과의 대화를 통해 분석하여 메뉴 추천 및 주문을 접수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칼로리, 성분 함량 등을 제공하며 헬스케어 플러그인과 연동하게 되면 본인 건강에 맞는 메뉴의 양과 성분을 조절한 레시피를 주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문과 동시에 주방에서 조리하는 모습이 테이블 오더에 보여져서 클린 주방을 인증해주기까지 하네요. 현재도 주방에 협동 로봇들이 조금씩 도입되고 있고 단순 반복 작업들은 무난히 처리합니다. 앞으로는 단순한 작업뿐만 아니라 완전 무인화 주방 시스템이 보편화될 것입니다. 홀에서 주문과 동시에 주방에서는 로봇이 재료의 양과 성분, 레시피에 맞춰 조리를 시작하며 단순히 타이머 기능으로 조리 완성 정도를 판단하는 게 아니라 카메라 센서 기능이 GPT 플러그인 되면서 음식의 완성된 이미지와 현재 조리 상태를 실시간으로 비교하며 익힘 정도, 조림 정도 등을 판단하며 요리를 완성하게 됩니다. 그 외에는 당장 사용할 식자재의 재고 상황을 체크하여 없는 식재료는 로봇이 알아서 재료의 손질과 칼질을 하기도 합니다. 챗지피티와 연동된 배달의 민족 플러그인에서 내가 먹고 싶은 키워드를 입력하여 메뉴를 제안받고 바로 주문을 합니다. 일일이 어떤 것을 먹어야 될지 찾아볼 필요가 없게 된 거죠. 주문과 동시에 주문한 음식점으로 메뉴 오더가 되며 챗지피티가 판단한 주문자의 정보에 맞춰 조리를 시작합니다. 조리 종료 오 분 전 챗지피티는 드론 배달 업체에게 음식점의 좌표와 주문자의 좌표를 전달합니다. 드론이 시간에 맞춰 음식점에 도착해 음식을 픽업하고 드론은 주문자의 좌표로 음식을 싣고 이동해 아파트 창문에 설치되어 있는 픽업 장소에 두며 배달이 완료됩니다. 예를 들어 창업을 하려고 브랜드를 알아볼 때 사용자의 은행 플러그인과 창업 플랫폼 플러그인도 연결해서 챗지피티에 나의 이력을 넣으면 나의 경력과 자금에 맞는 창업 아이템 제안과 투자비, 그리고 부족한 비용은 대출 가능 자금의 정보도 제공할 것입니다. 그 리스트 안에서 마음에 드는 창업을 선택하게 되고 사용자가 원하는 정보를 추가적으로 입력하면 브랜드의 정보들을 모두 제공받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트렌디하고 대중들의 수요가 있는 요리를 제공하기 위해서 메뉴 개발을 해야 되는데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자동으로 레시피를 생성합니다. 현재 각 메뉴들의 판매량과 마진율 분석으로 수익 증대를 검토하고 비슷한 유형의 상권 내 판매율 반영과 더불어 매장에 온 고객들의 리뷰 및 성향 등을 감정 분석으로 통해 키워드를 추출하고 고객들의 패턴과 요구에 맞게 메뉴를 제안합니다. 메뉴의 재료, 조리 방법, 양념 제조법 등의 정보를 제공하고 챗지피티 내에서 메뉴에 관련된 재료들의 샘플을 바로 구매하고 배송되어 매장에서 편하고 빠르게 레시피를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식당 주인이 재고관리 프로세스를 최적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메뉴의 판매량으로 소진된 냉장, 냉동, 실온에 있는 식자재를 추산하고 판매 데이터를 분석해 매진될 가능성이 있는 항목들을 예측하여 적정 재고량을 제한합니다. 또한 재고가 부족한 식자재는 기존 발주처로 수량에 맞춰 자동 발주가 되어 신선도 유지를 최적화하고 재고관리에 사용되는 시간을 줄여 효율을 올려줍니다. 외식업에서 마케팅 업무도 매우 중요합니다. 현재까지 전문가의 영역이었던 마케팅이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마케팅 자동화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 매장에 맞게 키워드, 광고 문구 등 정보를 입력하면 분석에서 자동으로 광고 문구를 최적화하여 생성하고 메타 광고나 네이버 광고 같은 마케팅 툴과 플러그인으로 연결되어 광고가 자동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또한 챗GPT 활용한 맛집 추천 서비스가 있는데 이용자가 지역, 음식 종류, 가격대 등 정보를 검색하면 분석하여 적절한 맛집을 추천해주는데 지역이 일치된다면 추천 맛집 광고로 노출되기도 하네요. 여기까지 챗GPT 플러그인으로 인해 변화될 미래를 상상해보며 만들어봤습니다. 당장 변할지 몇 년, 몇십 년 걸릴지 모르겠지만 국내에서 대중화되어 사용하는 날이 그리 오래 걸릴 것 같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챗지피티의 챗봇 사용법과 프롬프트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보시고 인사이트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그냥 회원가입을 하시고 채팅을 하듯이 쓰시면 됩니다. 가입 방법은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네이버에서 챗GPT 검색, 사이트 들어오시고 자 가입, 메일은 지메일로 입력하셔야 됩니다. 핸드폰 인정하시고요. 가입 절차가 다 끝났으면 다시 로그인 해주시고 여기 보이시는 곳 클릭하시면 자 이제 채팅창이 나오게 되는데 질문이라는 뜻의 프롬프트를 작성하시면 답변이 생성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챗GPT 이용자 수는 꾸준히 늘고 있는 추세지만 정작 제대로 프롬프트 사용하는 방법을 몰라서 챗지피티를 백 퍼센트 활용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대기업들이 챗지피티를 본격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에이아이와 효과적으로 대화하는 프롬프트 엔지니어를 대거 고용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럼 챗GPT 활용을 잘하려면 핵심이 뭘까요? 다섯 가지 정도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챗지피티에게 역할을 부여하고 사전에 알아야 하는 내용을 넣어주고 할 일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너는 고깃집을 운영하고 있어 라는 역할을 부여하고 돼지고기 중 삼겹살과 목살을 팔고 있어 라는 사전 지식을 준 뒤 손님들이 고기를 알아서 맛있게 구워 먹을 수 있는 안내 피오피 만들어줘 라는 미션을 작성합니다. 두 번째, step by step, 즉 차근차근 단계적으로 라는 단어를 문자에 삽입합니다. 차근차근이 중요한 이유는 GPT 모델이 씨오티, 즉 생각의 연결고리를 통해 추론해내는 방법으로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숫자를 넣어야 됩니다. 다섯 가지 이유, 예를 들어서 다섯 가지 등 답변의 개수를 요구하는 문장을 넣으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답변하고 정확도를 높이고 싶다면 일, 이, 삼, 사, 오의 형식으로 대답해줘 라고 넘버링을 붙여서 질문하면 됩니다. 네 번째, 조금 더 구체적으로 명령해야 됩니다. 프롬프트는 에이아이에게 원하는 답을 얻어내기 위한 일종의 주문으로 단순히 다이어트 하는 법 알려줘 보다는 헬스 트레이너와 대화하듯 현재 몸무게와 체지방률, 평소 생활 패턴, 원하는 운동 방식 등을 입력하면 훨씬 더 구체적이고 유용한 답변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결과값이 나오면 이렇게 저렇게 바꿔줘라고 계속해서 수정을 요청하는 겁니다. 처음에 결과값이 무조건 마음에 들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답변이 끊길 경우 킵 고잉 등 답변이 끊겼다는 사실을 어필해주면 끊긴 부분부터 다시 답변을 해줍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챗지피티에게서 최고의 답을 얻기 위해서는 에이아이가 이해할 수 있는 질문이 세부적이고 구체적인 정보를 추가해야 한다는 것이네요. 오늘은 챗지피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에이아이는 푸드테크 산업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핵심 영역으로 지난해 일본에서는 나트륨 섭취를 방지하기 위해 젓가락에 미세한 전류를 흘려 나트륨 이온을 강화하면 짠 음식을 먹지 않더라도 짜게 느껴 나트륨 섭취를 줄이도록 발명한 짠맛을 더해주는 젓가락이 개발되었고, 영국에서는 음식의 맛을 이해하고 조리할 수 있는 조리 로봇이 개발되며 네덜란드에는 과일의 익은 정도를 판단하는 스캐너를 개발하는 등의 식품의 기술을 접목하는 푸드테크 시대는 이미 현실화되었습니다. 그중 가장 활발하게 성장하는 챗지피티는 단순 노동을 반복하는 기계와 달리 스스로 창의적인 사고를 할 수 있어 외식업과 식품 분야에서 본격적으로 사용할 날이 머지않은 듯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안 하면 너 변사체 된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창업쇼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